아무래도 이제 절에, 절에 살면서 일상이, 나의 일상이 먹거리가 가장 중요하겠죠. 지금 이렇게 춥지만은 오늘 날씨 보니까 많이 풀렸네요. 예. 조금 있으면 밭에 나가서 농사를 짓는데 그 과정에서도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함께, 함께 이왕이면 재밌게 된장, 고추장, 간장을 제가 일단 내가 직접 지은 콩으로, 농사 지은 콩으로 된장을 만들고 또 간장도 만들고 물론 고추장도 그렇죠. 그것이 주 재료가 돼서 이왕이면은 바깥에서 들어온 뭐 애간장이니 이런 부분은 조금 지양을 하고, 예를 들어서 애간장 맛을 내고 싶다면 이제 저는 그것을 맛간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, 우리 이제 절에 흔한 게 뭐 무나 감자, 거기에다 이제 바닷가에서 나오는 미역같이 생긴 다시마 하고 표고버섯, 버섯이 많으니까 버섯 종류를 물에다 푹 끓여서 그걸 이제 채수물이라고 하잖아요. 채수물에다가 내가 직접 만든 집간장을 이렇게 일 대일로 섞어서, 그 다음에 이제 좀 그게 달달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겨울에 보리를 싹 틔워서 기른 엿기름을 가지고 찬밥이 많이 남는 날, 밥이 많을수록 훨씬 달거든요. 그 식혜가. 그러면은 식혜 자루에다가 식혜를 넣고 찬밥에다가 이렇게 저녁에 밥솥에다 넣어놓으면 보온으로 해놓고 그 다음날 보면은 맛있는 식혜가 돼 있어요. 그때 이제 쌀이, 밥하고 엿기름은 다 건져내고 그것을 치사로 한 두 시간 눌러 놓으면 자연스럽게 조청이 돼 있거든요. 그 조청을 단맛을 가미하고 싶다 하면은, 달달한 애간장과 같은 맛을 내고 싶다 하면은 그렇게. 그래서 저는 뭐 무슨 뭐 기능성 소금 이런 부분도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 천일염 그대로를 간수만 빼서 쓰고, 매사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모든 음식, 나물을 예를 들어서 무친다 하면은 주로 요즘 뭐, 뭐 소금이나 이런 거 아닌데 주로 간장 아니면은 내가 만든 된장으로 무치고 조물조물해서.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시금치를 만든다면 데치는 과정에서 무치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것은 간장, 우리 집간장이죠. 참기름 조금 참깨 뽀사서 이렇게 넣는 딱 그것만 하는데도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 손이 너무 행복해요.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런 모든 나물들은 된장으로 주로.
거기에 고추장 조금만 넣어서 그, 그 외에 전혀 안 들어가고, 그 엠에스지 들어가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조미료는 거의 저희는 안 씁니다. 아예 절약이 없습니다. 여기 자체 내에서 만들어서 그때그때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, 또 아이들과 이렇게 아이들이 모이면 또 찬밥 있으면은 주먹밥만 같이 스님이 그냥 직접 차려주는 게 아니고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서 주먹밥을 해 먹는 거예요. 요즘같이 이제 쑥이 이렇게 날 때는 쑥을 좀 캐다가 쑥을 이렇게 해서 쑥 주먹밥 하면 아이들도 맛있게 먹고 좋아하던데요. 노, 놀면서 하니까 그래서 좋았던 것 같고, 음, 그 저 또한 그 아이들하고 이렇게 같이 놀다 보니까 어느새 나도 이제 어린아이가 된 듯한, 아이들이 좀 풍요롭게 이렇게 노는, 그 친구들과 함께 친구가 되어주는 그런, 그런 게 제 일상인 것 같아요.